안녕하세요. 미추홀 사례정보통의 김승규 사회복지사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자활근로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 아직 잘 모르시는군요. 그래서 이번 5월 사례정보통에서는 자활근로에 대한 기초정보부터 신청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보시죠. 자활근로와 관련된 정보는 여러분이 거주하는 지역마다 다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자활근로에 대해 설명드리면 생계, 의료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 및 저소득층에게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기초생활보장제도 대상자들에게 자활능력을 배양하고 근로를 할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할 수 있게 도와주면서 근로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. 자활근로의 지원 대상으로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입니다. 저번 사례정보통에서 기초생활보장법에 대한 내용을 다룬 것이 있으니 한번 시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활사업 참여 자격은 크게 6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한 가지씩 간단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자활사업에 참여하는 조건으로 생계급여를 지급받는 수급자인 조건부 수급자입니다. 이 경우는 자활근로를 진행해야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경우입니다. 두 번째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가 자활근로, 자활기업 등 자활사업 및 취업성공 패키지에 참가하여 발생한 소득으로 인하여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40%를 초과한 자활급여 특례자입니다. 세 번째는 근로능력이 없는 생계급여 수급권자 및 조건부과 제외자, 의료, 주거, 교육수급자로 참여 희망을 원하는 일반 수급자입니다. 네 번째는 의료급여 특례, 이행급여 특례 가구에 근로능력이 있는 가구원 중 자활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특례수급 가구의 가구원입니다. 다섯 번째는 근로능력이 있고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50% 이하인 사람 중 비수급권자인 차상위자를 말합니다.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근로능력이 있는 시설수급자입니다. 잘 보셨나요? 만 18세 생일이 속한 달부터 만 65세에 해당되는 지역 주민 중에서 위의 자격 조건에 속하는 분들이 자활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어려운 말이 많지만 아까도 홍보했던 기초생활수급 관련 영상을 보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겁니다.
그럼 이번에는 자활근로 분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먼저 시장 진입형입니다. 1일 8시간, 주 5일 근무에 급여는 56,100원이며 미추홀구에서는 공방, 카페, 식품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사회서비스형입니다. 1일 8시간, 주 5일 근무에 급여는 49,120원입니다. 해당 자활근로에는 카페, 식품, 공장, 음식 제조, 세탁, 배송, 간병 등의 업무에 배정이 됩니다. 세 번째는 근로유지형입니다. 1일 5시간 근무에 급여는 28,810원입니다. 해당 경우는 부득이하게 전일로 자활근로에 참여하기 힘든 경우 업무 시간을 줄여 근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. 다음은 자활근로 서비스 이용 및 신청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바로 거주하는 읍, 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또한 자활근로에 대해 잘 알고 싶다거나 문의사항이 있다면 행정복지센터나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로 전화하시면 됩니다. 잘 보셨나요? 주변에 자활근로를 받을 수 있음에도 자격이 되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몰라서 모르는 분들에게 안내해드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사례 정보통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